자, 뭐 역함수 말이 써있긴 한데 역함수 개념 이용해서 푸는 거라 차분하게 풀어보시면 됩니다. 갑시다. 자, fx 그래프하고 이거 역함수 그래프가 모두 2,1을 지난대. Fx도 지나고 역함수도 지난다 그랬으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f2는 1이란 얘기를 하는 거고요. 역함수도 지난 다음에 역함수는 f inverse x가 있을 거 아니야. 여기다가 2를 넣어도 1이 된다는 얘기 아니겠니? 그러니까 f inverse에다 2를 넣어도 1이 된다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우리 이거 구하려고 역함수를 구할 필요가 없죠? 왜? 우리 이거만 하면 어떻게 하기로 했어? 어떻게 바꾸기로 했어? f1, 2가 되는 거라고 바꾸기로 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거 대입하고 이거 대입해서 연립해서 구하면 되지 않겠니? 라는 컨셉입니다. 됐니? 아니 x에 2 넣으라고. 2 넣으면 뭐야? 2a 플러스 2분의 2 넣으면 2b 마이너스 1이 뭐가 되는 거야? 1이 되는 거고, 요거랑 얘 집어넣으라고. 1 집어넣으면 a 플러스 2분의 b 마이너스 1이 2가 된다. 이거 두 개 연립해서 구하라 이 얘기죠. 이것도 연립해서 못 구한다고? 충격적이죠. 이게 넘기면 2b 마이너스 1은 2a 플러스 2가 되고요. 얘도 넘기면 b 마이너스 1은 sorry 2a 플러스 4가 될 거니까 두 식을 빼거나 빼면 a, a 사라지니까 b 구할 수 있고 나머지 처리하는 건 자존심이 허락을 안 하네요. 그렇죠? 이거 너희들이 할 수 있으니까 차분하게 해봅시다. 됐니? 요 개념 익혀주시고. 자, 다음 유형 봅시다.